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자잘자잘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이벤트들 몇 개 알려드릴게요. 별거 아니고요. 배달의 민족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벤트 모드 보기에서 떡볶이 찾으면 상품권 주는 거 있거든요. 요것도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서 떡볶이 이렇게 고르시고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떡볶이가 나오면은 쿠폰을 줍니다. 자, 그리고 배민원 지역이시면은 요렇게 배민원 쿠폰 주는 것도 있거든요. 요것도 한번 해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또 최대 일만 원까지 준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기요 들어가시면은 요즘에 또 런치 쿠폰 맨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돌려보시고, 자, 그리고 야놀자 들어가시면은 요게 이렇게 사전 등록 혜택 있거든요. 요거는 오늘까지인데 여기서 요거 숙박대전 사전 등록 하시면은 이천이십일 코인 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받으신 다음에 기프티콘 같은 거 구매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은행 우리 원뱅킹 들어가시면은, 자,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생활편의 들어가셔서 이벤트 들어가시면은 또 이렇게 쭉 있는데 요거 있죠? 우리 마이데이트 오픈 알림 신청하시면은 이거 스타벅스 병 요거 준다고 하니까 요거 오픈 알림 신청하시면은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응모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여기 보시면 마케팅 미동의 및 에스엠에스 수신 거절 시 이벤트 참여 불가능해요. 우리은행은 이벤트 많이 하니까 그냥 마케팅 동의 해놓으세요. 자, 그리고 하나멤버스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벤트 있죠? 이벤트 누르시고 보시면 요거 있거든요. 하나머니에서 원큐페이 결제가 가능해요. 근데 하나머니에서 원큐페이로 스타벅스에서 에스프레소 금액 이상 삼천팔백 원 이상 결제하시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 하나 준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냥 스타벅스에서 하나 원큐페이로 결제하신 다음에 스타벅스 하나 받으시면 돼요. 원 플러스 원이죠. 그냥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벅스 결제하셨으면은 지금 frequency 기간이니까 frequency 정리 꼭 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월요일이기 때문에 토스 들어가신 다음에 요거 브랜드 캐시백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어, 만약에 브랜드 캐시백에 G마켓 이런 게 나왔다 그러면은 G마켓 상품권 같은 것도 되니까 뭐 부겐이라든지 해피머니 뭐 요런 거 사가지고 십 퍼센트 또 환급 받으면은 무조건 이득이죠. 아, 그리고 케이티 멤버십 어플 있으시면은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위클리 초이스 있거든요. 여기서 빠바, 이마트, 할리스 요런 거 하나 가져가시면 돼요. 할리스 아메리카노가 제일 좋겠죠. 공짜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원래 요거 배달의 민족 요거 하는 거 찍으려다가 겸사겸사 조금 길게 찍어봤습니다. 이게 원래 아까까지만 해도 당첨이 잘 됐는데 이게 당첨 확률이 조금 내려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